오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요즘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해 감기에 걸리기 쉬운 기간입니다. 항상 최상의 컨디션 가운데서 건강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삼십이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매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다 왕의 것이니이다 하였더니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벤하닷이 이르노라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네게 보내리니 그들이 내 집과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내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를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노라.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뢰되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 그러므로 왕이 벤하닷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내 종에게 구하신 것은 내가 다 그대로 하려니와 이것은 내가 할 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그때에 벤하닷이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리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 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그때에 벤하닷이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 하매 곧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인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아람 왕인 벤하닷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람 왕 벤하닷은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하여 삼십이 명의 영주들과 함께 대군을 일으켰습니다. 아람 군대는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합 왕에게 항복을 요구하였습니다. 특히 아합 왕에게 항복과 함께 많은 조공을 요구하였습니다. 아합은 벤하닷의 요구 조건을 듣고서 처음에는 허락하였다가 장로들과 백성들의 조언을 듣고서 거부하게 됩니다. 벤하닷은 아합의 거절을 듣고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제 아합과 벤하닷은 피할 수 없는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됩니다. 아합은 지금까지 바알을 숭배하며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하여 반복적으로 권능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직접 눈으로 목격했던 아합이었지만 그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벤하닷의 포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만 할 변하지 않는 사실은 하나님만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알은 무기력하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우상입니다. 아합을 보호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는 존재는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벤하닷의 요구에 대한 아합의 반응은 극명하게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벤하닷의 요구에 응하겠다고 하였다가 장로들과 백성들이 강하게 반대하자 아합은 벤하닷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자신의 생각이 없고 확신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더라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이론이나 사람의 주장, 가치 등에 지나치게 귀를 기울여 흔들리지 말고 우리들은 영원토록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아합에게 닥쳐온 전쟁의 소용돌이와 같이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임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은 언젠가 끊어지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 무궁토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오늘을 살아갑시다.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원수들과 싸워 승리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 속에 계십니까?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셨습니까? 오늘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며 승리로 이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찾아오는 영적 전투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여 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